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르노 뉴 에스엠 파이브입니다. 이천십일 년식이며 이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개성 넘치는 레드 컬러로 wrapping이 되어 있으며 출고 색상은 실버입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LPI 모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십오만 구천육백삼 킬로미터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블랙박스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. 엘이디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